소주를 안 파는 가게. 여기 소주 없어요? 10만원. 소주 왜 안 팔아요? <laughs> 100만원. 소주 사면 안 돼요? 1000만원. 누군가가 주장하는 slender 체형. 이것 정도라면 체형이라면 slender의, 내가 영단어를 잘못 알고 있었나? 검은 일이야니까 쿠로면 되겠어. 검다의 의미, 일본어로는 쿠로다. Your skin is black, so <laughs> your name is a name. <laughs> 그 한국어로도 돼요. 보통 강아지 중에서 털색이 검은색이라고 해가지고 그 깜둥이라고. 초보라고 인사하니 느거 어마이부터 꺼내는. 안녕하세요. 힝. 초보예요. 잘 부탁드려요. 너그 어마이도 너 출산할 땐 임산부 초보였다. 하지만 잘 해내셨지. 너도 잘 할 거야. 개 잘했어. 29kill 0대 3 어시스트. 야, 제왕절개 해봐. 별점 5점 받기 더럽게 힘든 이유. 어떻게 해야 별점을 더 받아야 할지 모르겠다는 의사 루이스. 의사 루이스가 내 목숨을 구해줬어요. 별점 4개. <laughs> 어떻게 해야 5개 별을 받을 수 있지? 인종차별도 알아야 할 수 있다. 혐오자. 한국인은 가서 김치나 먹어. 인종차별 발언이야. 저 사람들은 매 끼니 김치를 먹는 것도 아니잖아. 김치볶음밥에 김치를 얹으며. 한국인들은 집에 가서 너희들 김치 저장소에서 김치나 꺼내 드시지. 김치 저장소라니 어떻게 그런 몰상식한 발언을 할 수 있어. 있다. 게다가 비싸다. <laughs> 자, 일단 임무를 완수함. 이유는 묻지 않습니다. 그저 맡겨주신 작업을 할 뿐. 어느 짤이 먼저임? <laughs> 잘 해결되었군요. 따봉. 이거 리얼 본인 이름임. <laughs> 크리스토퍼 게이로드. Yes, that is my actual last name. 게이고치. 전 북한이 언더독이라서 더 좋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모두가 질 거라고 예상하지만 결국 그 예상을 깨고 승리해버리는 기세가 아름답다고 생각해요. 아 씨발, 북한이랑 북산이다. <laughs> 진짜로 걔넨 언더독이라 너무 좋아요. 어떻게든 올라가는 모습이 못할 거라 생각해도 3대째 해내는 모습이 계속 기대하고 응원하게 만드니까. 원서로 공부할 테니 모두 원서를 한 권 사오세요. 교수님이 원한 원서 내가 사간다. <laughs> 교수님이 진짜 존나 웃으시다가 펼쳐서 강의 듣는 애들한테 보여줌. 이런 거 사온 학생 있다면 <laughs> 이 과거 시험 볼 거냐. 이상한 거 배워온 조카. 김치 받으러 갔다가 용돈 3만원 줬는데 갑자기 위하하하하 젠장 삼촌 난 네가 좋다 이러면서 가던데. 젠장 할메스 아들스 이 귀한 걸 나에게 위하하하하 할메스 아들스. 35,000달러짜리 로봇의 역할. 이 35,000달러짜리 로봇은 마티라고 하며 쓰레기를 발견하면 알람을 시끄럽게 울려 직원이 와서 줍게 하는 기능만을 가지고 있다. 야, 졸라 꼽주는 로봇이잖아. 대충 4천만원짜리 꼽주는 로봇이네요. 엘리베이터가 운영은 되고 있으나 100% 안전을 장담하지 못하오니 주민 여러분께 꼭 필요한 경우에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택배기사, 계달기사는 이용 불가. 잠깐만요. 나 이게 재밌는 게 아니고 이거 찍은 사람 혹시 짱구인가요? <laughs> 짱구야, 많이 컸구나. <laughs> 난 항상 최선을 다하지. 상대가 비록 초등학생일지라도 말이야. 야! 2019년 당시 프랑스 국무총리였던 에두아르 필리프가 학교에 방문해 학생 상대로 도미노 게임을 해서 이게 <laughs> 당선된 것 같은데. 미래의 반대파 2명 추가. 저작권을 애매하게 피하는 방법. 유명 캐릭터를 파쿠리해서 돈을 벌고 싶어요. 하지만 그렇게 했다가 금세 저작권 철퇴를 맞고 모가지가 날아갈 거예요. 더 좋은 방법이 있을 텐데. 올크니 씨발 이거다. 크크. 잠깐, 루피? 사스케? 조조? 나루토? 잠깐만! 잠깐만! 구미호 이 개새끼 봉인된 위치가! <laughs> 답은 TS단이다. 코스프레 미소녀에 합류하라.